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자, 아우구스타가 떴습니다. 이렇게 떴다는 거는 어, 이 점 육 대 무조건 그 아우구스타가 나온다 라는 뜻이죠. 음. 자, 쇼츠, 우선 쇼츠만 떠가지고 잠깐 한번 봐봅시다. 쇼츠. 오, 다시. 우선은 뭐 새 나오고 대검 나오고. 오, <laughs> 포즈부터가 봐봐라, 팔 봐봐라, 그냥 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스바 너 찢어버리겠다까지 이런, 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잖아. 어? 근데 우선 무기는 대검이야. 어, 우선 무기는 대검이야. 태양이 비추는 곳마다 우리의 여행길이 될 거야. 아우구스타. 아직 그 속성이 뭔지는 안 떴어요. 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전도 같아. 딱 봐도 자기장이라 돼 있네. 근데 내가 왜, 왜 전도라고 나 생각했냐면은 이거 쇼츠 딱 봤을 때 처음부터 그냥 전기 일어남. 어. 봐봐, 이거 전, 딱 봐도 이거 전기잖아. 나는 솔직히 용융인 줄 알았거든. 근데 루파가 용융으로 나온 이상 또 용융이 나올 수도 없단 말이지. 어. 아우구스타의 어빌리티, 떠오르지 않는 태양의 자기장. 저음을 휘두르는 순간 금빛 전류가 전신에서 솟구쳐 무기를 진동시킨다. 금빛 전류. 약간 대놓고 그거네. 그리고 뒤에 이제 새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아셔야 되는 게 이번, 이번에 추가된 에코 효과가 에코 어빌리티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된다. 그러면은 이게 그거 같아. 왠지 아우구스타는 전도 속성의 대검 쓰는 그 플로로 마냥 이제 소환수 소환하는 그런 캐릭이 아닐까 싶거든. 약간 그런 느낌 시기옴. 음림을, 음림을 쓸 거면은 얘도 이제 공명해방 캐릭이어야 돼. 어, 만약에, 만약에 음림을 쓴다면은 이제 뭐 전도 반주는 받겠지만은 공명해방 반주를 받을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제 아우구스타가 또 이제 이상효과를 쓴다면은 이상효과 스택을 스스로 쌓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이상효과를 발라주는 캐릭이 하나 더 나올 것인가, 그것도 이제 알아봐야겠죠. 근데 확실한 거는 전도 대검 캐릭은 맞는 듯? 에코가 얘를 소환하는 에코 형식의 그 딜러일지 어떨지 몰라도 어, 전도 속성의 대검은 맞아. 어? 설마 이거 막 그 대검인데 사실 막 직검이었습니다 막 이런 거 아니겠지? 어? 사실 존나 두꺼운 직검입니다 하면서 막, 어? 사실 막 직검 캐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대놓고 대검이지. 어? 이건 대검이 아닐 수가 없어. 어떤 방식으로 그 데미지를 넣는 형식일지는 나, 나와봐야 될 것 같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궁금한 게 아우구스타가 나왔는데 여기에 유노, 유노, 갈브레나, 구원, 치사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나올 이제 리나시타 캐릭터인데 얘네 둘 중에 전도 이상효과 발라줄 캐릭이 있냐? 내가 보기에는 갈브레나도 메인 딜러 같거든요. 갈브레나랑 치사도. 구원이랑 유노는 그 약간 서포트일 수도 있긴 함. 근데 유노는 아직 속성을 몰라. 어, 윤호가 어떤 속성일지를 우리가 아직 몰라. 아우구스타 파츠로 윤호를 쓴다? 윤호랑 아우구스타랑 같이 쓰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해요. 왜냐면 스토리상으로도 엮이니까. 펩이랑 제니도 스토리상 엮여가지고 같이 쓰잖아. 내가 보기에는 이상효과 안 쓰고 그냥 단순하게 전도 캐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지금 전도 이상효과를 넣기에는 너무 빡빡해. 어, 플로로 마냥 내가 보기에는 그냥 단순한 그 상리오 같은, 상리오랑 그 같은 그 선상에 서 있는 어, 전도 공명해방 대검 캐릭일 수 있어요. 에코를 소환해서 데미지를 넣는 전도 그 공명해방 판정의 이제 대검 캐릭, 어, 대검 캐릭이다. 그럴 수 있는 거지. 나와봐야 될 것 같긴 해. 예. 확실한 거는, 확실한 건 전도 대검이다. 어, 전도 대검 아니면은 나 고추. 근데 상리오 있는 사람들은 아우구스타 걸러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나와봐, 진짜 나와봐야 할 듯? 진짜, 진짜, 진짜 나와봐야 될 듯? 어, 이거는 어떻게 또 사용할 수 있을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상리오가 그렇게 막 꿀리는 캐릭이 아니라서, 정말로다가 상리오랑 똑같이 전도했다가 공명해방 캐릭이면은 어느 부분에서 이제 서로 간에 이제 경쟁, 경쟁력을 갖출 수 있냐, 이제 그 차이일 텐데, 어, 그냥 막 상리오, 상위 호환으로 나와버릴 수도 있고. 우선은 이렇게, 이렇게 공개가 됐다. 아우구스타는 어, 이렇게 정도만 어, 공개됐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더 공개되겠죠? 음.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